나의 바위 나의 구원이신 하느님, 내 머리의 생각과 내 입술의 말들이 주님 마음에 들게 하소서. 아멘. 우리 교우들, 특별히 부모님 세대를 심방하거나 면담하면서 여러 기도 제목을 나누고는 합니다. 이때 이 가운데는 홀로 사는 자녀들에 관한 걱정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격려해 드리고는 합니다. 혼자 사는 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하느님께서 좋은 몫을 주셨고 때가 되면 생각지도 못한 축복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오히려 너무 염려하시면 자녀들에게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러면 나름 수긍하시다가도 마음을 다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부모님 마음이니까요. 이와 함께 한국에서 결혼 생활을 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결혼 생활이 자녀들과 같은 젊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사랑하여서 더 친밀하게 보살피고 그렇게 살자고 결혼했는데 너무 바쁜 생활 속에서 생존하는 일과 자녀를 양육하는 일에 너무 몰두하고 있지 않은지, 그 탓에 사랑하는 두 사람의 삶이 너무 쉽게 그런 일들에 저당 잡히지 않았는지 반성하고는 합니다. 성직자인 저 자신도 돌아봅니다. 교우들의 기대와는 전혀 달리 성직자도 가정에서 종종 다툽니다. 한랭전선이 흐르면 아이들이 먼저 얼어붙습니다. 늘 후회가 남습니다만 어떤 전문가들은 부부싸움이 마련하는 적당한 긴장관계는 함께 반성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사실은 스트레스를 푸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부부싸움을 자주 하시는 여러분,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선을 넘어서면 좀 곤란하죠. 저도 안 넘어서려고 심호흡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물론 아내는 저보다 한 10배는 그 심호흡을 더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성직자 배우자들의 항변은 이렇습니다. 나를 교우 대하듯이 좀 대해주세요. 교우들에게 하는 만큼만 하면 섭섭하지 않겠다는 항변이 마음에 씁쓸하게 남고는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종종 저는 기도서를 펼치고는 합니다. 물론 부부싸움을 하다가 갑자기 자기 혼자 거룩한 척하면서 기도서를 펼치는 그런 무모한 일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곤란데 휘발유를 붓는 매우 위험한 자위행위입니다. 조용히 다른 곳에 나가셔서 몰래 하셔야 합니다. 성공회 기도서 350쪽에는 혼배성사 예식이 있습니다. 조용히 내려 읽어가다 보면 혼배 서약 장면에 이릅니다. 우리는 이 결혼을 통해서 이미 여러분들이 하고 또한 그렇게 누리고 있는 결혼을 통해서 늘 우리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재산도 넉넉해지기를, 그리고 계속 건강하기를 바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렇게 다짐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 축복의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저 자신이 결혼 23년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잘 발견하지 못하고 쉽게 넘겨두었던 그 기도서의 말들이 눈에 더 선명해지는 경험을 합니다. 결혼의 삶은 슬픔과 어려움, 병고의 아픔 속에서 계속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사실 기도서를 통해서 이렇게 혼인서약을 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생명을 다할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넉넉할 때나 어려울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변함없이 그대를 사랑하고 보살피며 하느님의 거룩하신 뜻에 따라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하느님께서 축복하신 혼배의 은총도 우리 삶에서 슬픔과 어려움 그리고 병고를 다 쓸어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을 함께 겪으며 살다가 늘어지는 피부, 깊게 패인 얼굴의 주름, 희끗해지고 헐렁해진 머리카락을 살피면서 오히려 깊은 감사를 느끼는 일이 하느님의 축복이요 은총인 것을 조금씩 깨닫기 시작합니다. 삶의 변화를 깨닫고 인정하는 일, 서로 감사하는 일이 신앙입니다.
이 신앙의 깨달음을 더욱 깊이 재발견하고 다시 축하하기 위해서라도 결혼 10주년, 25주년, 50주년 아니면 스스로 정한 중요한 주기에 혼배 서약 갱신 예식을 다시 우리 성당에서 하시면 어떨까 하고 여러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여러분에게도 큰 의미이겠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는 자녀도 자신을 되돌아보고 혼인의 아름다움과 기쁨을 다시 목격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부모님들이 그토록 염려하시는 일들도 뜻밖의 해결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역시 우리 교회는 아멘이라는 응답에 인색한 교회인 것이 분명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러면 저도 어렵고 지루한 성서풀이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곳에 여러분은 간절한 소원과 기도 제목을 품고 성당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전례에서 들려오는 복음은 우리에게 매우 낯선 명령을 내리기 일쑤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보여주시는 행동과 말씀은 종종 우리가 바라는 기대와 어긋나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세상에서 지친 마음과 몸을 위로하러 찾았는데 복음의 풀이인 설교는 우리 마음을 헤아리기는커녕 더욱 복잡하고 힘들게 하고 더 어려운 길로 안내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믿어주십시오. 어떤 설교자도 사람을 괴롭히려는 마음을 품지는 않습니다. 하물며 하느님께서야 그 사랑하시는 자녀들 여러분의 소원과 기대를 외면하시겠습니까? 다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길은 우리가 일상에서 평범하게 기대하는 것 너머를 바라볼 때 펼쳐진다는 사실입니다. 예배는 자기 식대로 생각했던 것, 자기 식대로 주장했던 것, 그리고 행동했던 것을 잠시 접는 시간입니다. 이곳 성당은 자신보다 더 크고 자신을 초월한 하느님께 자신의 생각과 몸을 맡겨보겠노라고 다짐하는 장소입니다. 이때 하느님께서 우리의 소원과 우리를 향한 위로와 격려의 길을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펼쳐주십니다. 우리 자신을 열어 내어놓는 깊이와 넓이만큼만 하느님께서 펼치시는 손길이 우리 안에 와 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고집과 주장에 밀려서 하느님께서 주시는 은총이 튕겨나가고 만다는 사실을 항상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음을 결연히 다지시고 새로운 일이 펼쳐질 예루살렘으로 발길을 옮기십니다.
대중의 인기와 안정을 누리려면 그저 갈릴레아에서 여러 사람들과 머무시면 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갈등에 대면하거나 도전할 필요가 없는데도 그 위험한 예루살렘을 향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세상 권력과 부의 집착이 쌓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위험한 길에 자신을 내어 맡기셨습니다. 자기 포기와 헌신으로 새 예루살렘을 건설하시려는 그 의지로 높은 길에 오르십니다. 그 가는 길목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낯선 땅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는 당신 스스로 낯선 사람이 되어서 배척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낯익은 관습과 그 땅을 지키는 사람의 냉대와 미움마저도 받아야 하는 처지입니다. 사람 마음은 어쩌면 똑같습니다. 자신을 환대하지 않으면 섭섭하고 자신의 주장이 관철되지 않으면 분개합니다. 정치와 종교는 비슷하게도 그런 모습이 더 강하고 위험하게 펼쳐지는 영역입니다. 믿음과 이념이 다르면 쉽게 서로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듭니다. 제자들처럼 그들을 확 불살라버릴까요? 하는 분노와 욕설이 우리 사회와 종교, 거리 곳곳에서 널려 들려옵니다. 예수님은 이런 정죄의 태도와 심판의 언어를 호되게 꾸짖습니다. 그곳에서도, 그 낯선 땅에서도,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곳에서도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예수님은 이 모욕을 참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은 물리적으로 높은 곳에 있었으니 말 그대로 올라가자 하는 말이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좀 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몇 년 전 미국 대통령의 부인인 미셸 오바마의 연설 가운데 한 구절이 매우 큰 영향과 또한 여러 사람들의 귀에 남았습니다. When they go low, we go high. 저들은 낮고 저급하게 나가더라도 우리는 높고 품위 있게 가자는 말입니다. 오늘 서신에서도 사도 바울로 성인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응원하십니다.
세상이 펼쳐내고 있는 음행과 추행, 방탕, 우상숭배, 원수 맺는 일, 싸움, 시기, 분노, 이기심, 당파심과 질투, 그리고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그 낮고 저급한 길을 멈추고 성령께서 맺어주시는 열매인 사랑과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진실, 온유, 그리고 절제를 향해 걷자는 그 초대를 우리 모두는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정죄와 분노를 우회하고 집착을 버리는 자유의 아주 높은 길을 걷자고 우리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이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머리 둘 곳조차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신세 한탄이 아닙니다. 신앙의 길은 여우와 새라는 말이 상징하는 생존 자체가 목적인 동물의 질서를 떠나는 일입니다. 굴과 보금자리가 뜻하는 안정과 안위에 집착해서 벗어나겠다는 신앙의 선택입니다. 신앙의 길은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초대에 응답하여서 세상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 삶의 쳇바퀴와 자신이 세운 기대에서 실제로 떠나는 연습입니다. 과거의 부채감과 죄책감에서 자신을 풀어주어서 자유를 얻는 훈련입니다. 자신과 자녀들, 그리고 가족과 친구 관계에도 해당합니다. 나의 기대로 아내와 남편을, 부모와 자식을, 친지와 친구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 끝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그 구절이 여전히 여러분 마음에 걸리시나요? 부모의 장례도 못 치르고 작별 인사도 막는 예수님의 냉혹한 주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는 당시 상황에서 나온 매우 큰 과장입니다. 과장법, 그런 수사에 속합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읽었듯이 엘리야도 제자 엘리사에게 작별의 인사 기회는 주었습니다. 엘리사는 제자가 되려는 의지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악의 유혹은 선의 의지가 조금이라도 틈을 보일 때 파고들어 번져갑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는 아무도 모를 거야 하고 눈을 감을 때 망가지는 일이 세상에 숱합니다. 당연하고 익숙한 질서, 그리고 과거의 관습과 인연의 미련을 두고 뒤를 되돌아와서는 오히려 신앙의 길이 계속 흔들린다는 주님의 경고입니다. 우리 삶의 새로운 사고와 행동이 필요하다는 촉구입니다. 그러니 신앙의 축복은 인생의 평탄대로에 대한 보장이 아닙니다. 신앙의 은총은 자신의 경험과 신념에서 나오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지금까지 쌓아올린 성을 결연히 떠나갈 때 우리와 함께한다는 약속입니다. 낯선 곳을 여행하면서 스스로 낯선 나그네가 될 때, 새로운 만남에 자신을 열어보일 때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새롭게 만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평생토록 곁에 두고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그 사랑, 우리의 이마, 그리고 이마에 깊게 패인 그 주름과 그리고 내 옆에서 함께 늙어가는 바로 그 곁에 있는 사람 속에서 그 사랑을 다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은 처음에는 괴롭고 불편한 길로 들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여행이 계속되면 새로운 은총을 맛보기 시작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예수님처럼 품위 있게 신앙의 길을 걷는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품위 있게 우리 신앙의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